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묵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기본법인 십계명에 이어 본장은 사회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할 율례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본문은 히브리 종들에 대한 율례를 제정하셨습니다. 본래 이스라엘 백성은 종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평등했고 동등하게 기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러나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떤 사람은 자신이 받은 기업을 잘 관리한 반면 어떤 사람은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 빚을 지거나 가난하게 되어 자신의 몸을 맡겨야 할 처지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 종으로 팔린 경우 칠 년째에는 자유롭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육 년이란 기간은 노동을 통해서 자신의 빚을 충분히 갚을 수 있는 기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다른 나라에서는 종이 평생 노예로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에서 종의 권리를 보호하셨습니다. 또 그가 혼자 왔다면 혼자서 그리하고 이미 결혼하여 종이 되었다면 아내도 함께 나가게 했습니다. 그러나 만일 종으로 있는 동안에 주인의 여종과 결혼하여 자녀를 낳았다면 자녀와 자식들은 상전의 소유가 되어 데리고 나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종의 어려운 처지를 헤아리시는 분임과 동시에 주인의 권리를 보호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율례를 만드심으로 분쟁의 소지를 차단하신 것입니다. 이때 종이 아내와 자녀를 사랑해 함께 종으로 남기 원하면 주인은 종을 재판장에게로 데려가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었습니다. 이는 종이 평생 주인을 섬기겠다는 표시입니다. 그는 가족을 사랑함으로 자원의 종이 되었습니다. 사랑 때문에 자원의 스스로 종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종이 되는 방법입니다. 바울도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기쁨으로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깨달은 성도는 스스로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또 부모가 때로 경제적인 문제로 자신들의 딸을 종으로 팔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종은 남종처럼 육 년 후 나올 수가 없었는데 이는 여종이 주인과 성적 관계를 맺은 경우를 말합니다. 만약 주인이 여종을 기뻐하지 않을 경우 속량하되 외국인에게는 팔지 못했으며 아들에게 첩으로 줄 수도 있었습니다. 이 경우 주인은 그녀를 딸처럼 대우해야 했습니다. 또 주인과 결혼한 여종은 일생 첩으로서의 권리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여종의 인격까지도 배려하셨습니다. 오늘날은 종이라는 신분은 없지만 상하 관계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아랫사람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들을 배려하고 사랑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살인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날은 범죄자에 대한 처벌 방법이 다양합니다. 그러나 고대사회에서는 죄에 대한 즉각적인 처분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인자를 반드시 죽이라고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사회 안에서 악을 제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부모를 치는 자와 저주하는 자는 설령 부모가 죽지 않았다 하더라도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부모에 대한 죄가 이처럼 무겁게 처벌되는 이유는 부모와 자녀 관계가 모든 인간관계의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또 인신매매한 자들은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인신매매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범죄들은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생명을 사랑하고 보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외에도 사회생활에서 발생하는 손해에 대한 보상을 규정하셨습니다. 싸우다 다친 경우, 남종이나 여종을 죽게 한 경우, 임신한 여인을 낙태한 경우가 그것입니다. 이 규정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게 손해를 끼쳤으면 반드시 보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무책임한 행동을 막고자 소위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라는 탈리오법을 제정하셨습니다. 이 탈리오법은 당시로는 가장 공정한 원칙으로 이해되었습니다. 훗날 예수님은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하시면서 탈리오법을 뛰어넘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 죽이면 그 소를 돌로 쳐서 죽이되 그 소는 부정한 소로 인식되어 고기는 먹지 말 것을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소의 주인은 형벌을 면했습니다. 소는 원래 특성상 밟기를 잘하는 동물이므로 소의 주인이 자기 힘으로 그 같은 습성을 없앨 수 없으므로 책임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가 평소에 난폭하여 사람들이 주인에게 경고했다면 주인은 그 책임을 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경고를 듣고도 욕심 때문에 소를 죽이지 않고 계속 부린 것은 소를 사람보다 소중하게 여긴 죄를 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배상 원리는 매우 정교합니다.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않아 소나 나귀가 빠져 죽게 되면 구덩이 주인은 짐승의 주인에게 보상해야 합니다. 이때 보상은 금전으로 했으며 죽은 짐승은 구덩이를 열어놓은 자에게 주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손해배상 규례를 주신 것은 공동체 구성원들 간의 분쟁과 신뢰가 깨어지는 것을 방지하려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최대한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며 만약 피해를 입혔을 경우 성실하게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인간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을 원하신다는 것을 알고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여기고 사랑으로 배려할 줄 알아야겠습니다. 아멘.